와, 예쁘다.
보랏빛 향기로 물드는 계절 유월은 자연이 준 가장 아름다운 향기라고 불리는 허브꽃인 라벤더가 피는 달이다.
이렇게 예쁜 정원이 있다니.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인 라벤더는 은은한 향기, 몽환적인 보랏빛, 그리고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꽃으로 로마 시대부터 약초로, 향수로, 차로 사랑받아온 오래된 허브꽃의 일종이다. 그저 보기 좋은 꽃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숙면을 도와주는 진정의 꽃이며 풍경을 로맨틱하게 바꾸는 감성의 아이콘이다.
음, 향 좋아.
향기로 기억되고 색으로 사랑받는 꽃, 라벤더는 보는 순간 색감에 한 번 반하고 향기에 두 번 취하는 마법 같은 꽃으로 한마디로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아름답다. 잔잔한 언덕 위에 펼쳐진 보랏빛 파도 같은 라벤더와 커피 향이 어우러진 감성 가득한 힐링 명소 양산 느티나무 사랑 카페. 부드러운 바람에 춤추는 꽃잎들이 자연과 완벽하게 어우러진 작은 라벤더 천국인 김해 수안마을의 라벤더 언덕입니다. 먼저 양산시 동면으로 갑니다. 양산 동면 느티나무 사랑카페에는 언덕 위로 보랏빛 라벤더가 물결처럼 퍼지는 작은 천국이 숨겨져 있다. 은은한 향기, 아기자기한 포토존, 그리고 커피 한 잔의 여유까지 느껴보자. 꽃과 감성이 어우러진 이곳은 새하얀 유럽풍 테라스 건물이 언덕에 살포시 내려앉은 모습부터가 이국적인 지중해 마을을 연상시킨다. 건물을 둘러싸듯 이어지는 넓은 라벤더 농장은 초여름이면 보랏빛 파도가 일렁이고 그 사이를 스치는 바람엔 허브향과 갓 내린 커피향이 겹겹이 섞여 향기롭기 그지없다. 곳곳에 놓인 아치형 문, 빈티지 벤치, 흰 돌담 포토존이 라벤더의 색감을 더욱 또렷하게 살려주어 완벽한 엽서 같은 풍경이 펼쳐진다. 부산에서 먼 길 떠나지 않고도 지중해 햇살과 보랏빛 꿈결을 동시에 만끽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라벤더 힐링 스팟은 바로 이곳이다. 다음은 김해 수안마을의 라벤더 언덕입니다. 경남 김해시 돛대산 기슭에 있는 수안마을은 원래 유월이면 수국으로 유명세를 타는 동네다.
수국뿐만 아니라 대나무 숲 그리고 라벤더 언덕으로 유명하다. 김해 수안마을의 라벤더 언덕은 자연 그대로의 순수함 속에 라벤더의 향기가 조용히 마음을 물들입니다.